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도 고등수학 비상교육 이천십팔 년도에 지금 교육과서가 바뀌었죠. 거기에서 선생님이 중요한 부분들만 앞에서부터 교과서 쭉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십오 쪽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학 역량 기르기에서 이게 나왔네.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을 계수와 상수항을 이용하여 세로로 계산하여 전개한 것이다. 이렇게 뭐 계산을 했어. 네? 세로로 전개를 해서 여기에 계수를 따서 일, 일, 일 딴 다음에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일 마이너스 일에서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곱하면 일, 일, 일에서 더해서 이렇게 계산했다 이 소리죠. 맞지? 네? 그러면 여기 봐봐. 자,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. 자, 선생님이 여기는 좀 잘라서 얘기를 해볼게요. 수학 역량 기울기라 학교 선생님들이 어떻게 또 시험을 낼지 모르니까. 자, 봐봐. 그러니까 지금 이 계산 방법은 이렇게 됐다 이 소리야. 자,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이야. 물론 얘는 전개 공식에 의해서 a 마이너스 b 곱하기 a제곱 더하기 ab 플러스 b의 제곱은 보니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어서 보자마자 그거가 똑같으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는 건데, 지금 얘는 계산을 어떻게 했냐면, 자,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의 계수는 일, 일, 일 이렇게 땄고 얘의 계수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다 이 소리지. 그래서 얘를 계산한 거야. 꼭 곱셈하듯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에 일, 일, 일에서 얘랑 얘를 더하면 마이너스 일, 영, 영, 일이 돼서 봐봐. 상수항, 일 차항, 이 차항, 삼 차항에서 계수를 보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계산이 됐다 이 소리지. 맞죠? 오케이? 자, 그러면 밑에 문제가 좀 어떻게 된다면 같은 방법으로 얘를 계산하자고 그랬어. 그럼 얘는 계수가 어떻게 돼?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의 계수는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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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이죠. 그 다음에 얘의 계수는 어떻게 돼? 일하고 마이너스 일 된다 이 소리지. 그치? 얘를 곱해보면 봐봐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를 곱하시면 그 다음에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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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렇게 됐다 이 소리죠. 더하면 마이너스 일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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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렇게 돼버리지. 그럼 상수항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가 돼서 얘는 뭐가 돼버리냐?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 소리야. 이해가니? 얘의 답은 그래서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다. 오케이. 이해가? 그러면 이 번 문제가 지금 얘를 유추해보자고 그랬는데 잘 들어보세요. 자, 선생님 이렇게 유추를 해볼게. 잘 들어. 잘 들어라.
얘들아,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뭐가 되냐? x제곱 마이너스 일이지. 그럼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은 뭐가 됐어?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됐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일 번 문제에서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은 얘는 뭐가 됐냐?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일 됐죠. 그러면 얘들아 여기 봐봐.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아홉 제곱, x 여덟 제곱, x 일곱 제곱 더하기 다다다 x 플러스 일. 얘는 뭐가 되겠어요? 봐봐. 여기 x 마이너스 일은 다 인수가 있고 일일 때는 이고 이일 때는 여기가 삼이고 삼일 때는 사니까 얘가 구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요? 유추를 하면 x 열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. 오케이? 그래서 이 번의 답은 x 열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추측할 수 있다 이 소리야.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? 이해 가셨죠? 그치? 자, 그런데 여기서 조금 한 번씩 한 번 더 들어가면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어야 돼. 잘 들으세요. 네, 봐봅시다. xn제곱 마이너스 일 꼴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항상 x 마이너스를 인수로 갖고 있고 얘보다 일 작은 거 x 마이너스 일 제곱, n 마이너스 일 제곱, xn 마이너스 이 제곱, xn 마이너스 삼 제곱 계속 이렇게 가서 나중에 플러스 일. 요걸 공식처럼 외우면 모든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. 알겠습니까? 예를 들어서 x 일곱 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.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일을 항상 인수로 갖고 있고 얘는 x 여섯 제곱, x 다섯 제곱, x 네 제곱, x 세제곱, x제곱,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 있어요. 요렇게 하면 전개고 요렇게 하면 인수분해지. 오케이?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엄청나게 알고 계시는 겁니다. 이해 갔죠? 이해 갔지? 자, 그래요. 자, 수학 역량 기르기 봐, 보았습니다. 십오 쪽이요.